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손해평가 이론과 실무를 계속해서 공부해왔던 함태옥입니다. 오늘 이 차 시험 공부는 일단 한 달간 휴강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휴강 얘기를 좀 할 거예요. 휴강은 언제까지 할 거느냐면 유월 십칠일까지 할 겁니다. 유월 십육일 날 시험 보시고 하루를 더 쉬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월 십팔일부터 <clears throat> 손해평가 이론과 실무를 다시 시험 대비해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 업무방법서가 나왔죠? 이미 여러분들 다 준비해서 가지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저도 업무방법서를 이제 준비해서 이제 바뀐 것이 어디가 바뀌었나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과 유월 십칠일 날 바뀐 부분을 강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휴강 얘기 한 김에 몇 가지만 조금 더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이 차 시험만 보시는 분, 이 차 시험만 보시는 분들한테 제가 유월 십칠일 다시까지 휴강을 하고 유월 십팔일 날 동영상 강의를 할 때 꼭 이 부분은 하셨으면 하는 겁니다. 그 전에 일 과목, 이 과목, 이 과목 업무방법서가 있습니다. 업무방법서 정독을 하세요. 정독. 정독 삼 회. 정독 삼 회를 하시다 보면 모르는 낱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단어에 대해서는 확실히 아셔야 됩니다. 정독 삼 회 이상입니다. 이상. 삼 회 이상. 다음에 총 십 회독을 권합니다. 아마 이게 가능하실 겁니다. 지금 공부만 하시는 분들은, 이 차 시험만 공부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거 가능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삼 일에 한 번, 일 회독이니까. 그런데 정독을 하려고 그러면 한 육 일 걸릴 겁니다. 정독, 정독 육 일 곱하기 삼 회 십팔 일. 자, 나머지 대략 한 십이 일 남습니다. 정독 삼 회독 하시고 나면 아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 아는 부분 참 잘 넘어갑니다. 예. 십 회독 가능하실 겁니다. 좀 무리가 있으면 오 회독까지라도 독파하십시오. 대신에 정독은 삼 회 하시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정독 삼 회를 하시면 나중에 아, 왜 정독 삼 회 하라고 그랬는지 여러분들 스스로가 느낍니다. 삼 회 하신 분만 느끼는 감동이 있어요. 아, 참 삼 회독 할 때 별표 얘기 안 했습니다. 별표. 별표가 다 삽입되어 있습니다. 별표는 정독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별표는 예외. 별표는 별표입니다. 그냥 보십시오. 별도로 있는 표니까 별표는 별도로 있는 표. 그러니까 그냥 보는 거예요. 자, 정독에서 예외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거 하시면 유월 십팔 일 공부하실 때 아주 좋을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 이제 일 차 시험, 일 차 시험과 동차 패스를 꿈꾸는 분이 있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 꿈을 야무지게 꿔가지고 동차 패스한 코스입니다. 꿈이 있으면 이루어지는 수가 있습니다. 동차 패스의 꿈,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동차 패스를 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꼭 이건 해 주십시오. 자, 일 회독은 하십시오.
아, 지금 업무 방법서 얘기하는 거예요. 일 차 공부하시다 보면, 그럼 일 차 공부는 어떻게 할 거냐? 일 차 공부하세요. 일 차 공부하시면서 일 회 정독은 한번 하십시오. 그럼 멍합니다. 그 얘기. 예, 그러면 뭐 일 차 공부하는데 방해되지 않느냐? 예, 방해됩니다. 방해되니까 일 회독 얘기합니다. 일 회독 하는데 일 회독 하다가 지치시면 꼭 일 과목은 하십시오. 물론 별표 예입니다. 예, 그럼 하실 수 있어요. 일 과목 일 회 정독하는데 왜 일 회를 정독하느냐면 재배학 공부하는데 보탬이 됩니다. 특히 일 과목을 하는 데는 왜냐면, 아, 그래서 이 재배학을 지금 우리가 이것을 이 차에서 보려고 재배학을 공부하는구나. 이것을 알아요. 그러니까 재배학을 할 때, 아, 이거 왜 이렇게 어려운 것을 공부하나 하면서 짜증이 안 나고, 이 차에서 일 과목을 하려고 그러면 이거 좀 알아야겠다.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재배학을 이걸 공부하면서 짜증이 나지 않습니다. 이걸 안 하면은 재배학 할 때 너무 어려운 거예요. 너무. 그 다음에 어려운 단어가 자꾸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공부하다가 짜증이 납니다. 그런데 꿈이 있는 사람은 또 이렇게, 이게 눈 뜨고 꿈을 꾸죠. 눈 뜨고. 네. 눈 뜨고 꿈을 꾸면서 재배학을 봅니다. 재배학을 보면, 아, 이 차 일 과목 업무 방법서지. 이게 이 차 일 과목 업무 방법서. 업무 방법서를 읽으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아, 이게 이래서 필요하구나. 그래서 재배학을 할 때 이렇게 필요하구나 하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다음. 일 차, 일 차 시험과 함께 동차 패스를 꿈꾸는 분들한테 꼭 이것을 안 하시면 이 재배학 할 때 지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시험 끝나고 나면, 아, 뭐, 일 차 시험 패스했는데 이런 해방감을 가지는데, 그래서는 안 되고 이 차로 바로 가셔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일 차의 시험을 하는데 보험계약법, 물론 상법 사 편이죠. 상법 사 편 법조문으로 하십시오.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책 전부 다 설명해 놓은 게 이 법조문을 해석한 겁니다. 법조문은 백 조도 안 되니까 이거 꼭 제가 여기 또 이거 법조문 얘기하니까 손준무에 올려놨습니다. 손준무에 자료실에 상법, 보험계약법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보험계약법 공부하시다가 특히 문제를 풀고 문제를 풀고 오답이 있을 때 오답. 오답의 체크는 오답의 체크는 어떻게 하느냐면 법조문으로 합니다. 그러면 지문에 대해서 법조문하고 맞나 틀리나, 글씨 틀리면 틀린 겁니다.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아, 그럼 농어업재해보험. 농어업재해보험 법하고 령자가 하나 또 더 붙었죠? 네. 법에 시행령을 포함했으니까 영이 붙었습니다. 자, 일 과목, 이 과목. 이것도 법조문이 있습니다. 법이니까. 법은 언제나 법조문으로, 오답 체크는 문제 풀고 법조문으로 합니다. 오답 체크는. 그러면 법조문에서 틀린 법조문의 문서, 지문이 법조문하고 틀리면 틀린 거예요. 그래서 오답 체크를 하실 때는 내가 문제를 풀 때 잘 풀었으면 상관없습니다. 이미 알고 있다는 얘기예요. 틀렸을 때는 법조문을 하시면 거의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자, 그러면 이 정도 공부하시면 어떻게 하느냐면 그냥 실수하셔도 칠십 점 맞습니다. 실수하셔도 칠십 점. 절대 칠십 점 이하로 떨어질 수가 없어요. 이 차 일 과목 정독을 하면서 재배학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아, 이게 재배학이 이래서 필요하구나 생각하시면 재배학을 짜증내거나 외면하지 않는 이상 사십 점 맞습니다. 이렇게 맞으시면 합계가 백팔십 점이에요. 그러면 눈을 뜨고 꿈을 꿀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일 과목 정독해 놓은 것으로 시작을 하는데 이 과목만 시험 보시는 분, 아니 이 차만 시험 보시는 분들이 일 차 보험계약법을 잃어버렸어요. 조금. 다 잊은 건 아니지만. 근데 또 동차 시험 패스하시는 분들은 보험계약법을 알아요. 이게 이분들은 여기에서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일, 이 과목을 전부 다 하고 있지만 이 보험계약법이 실은 가축재해보험 같은 데서 아주 많이 얘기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동차 패스를 하시는 분이나 이 차 시험만 공부하시는 분이나 지금서부터 그렇죠. 백이십 일 달리시면 됩니다. 백이십 일. 원래 이게 우리 또 이 백이십 일 숫자 보통 안 좋아하죠. 보통 백 일 기도, 백 일 치성, 이 백 일을 좋아하는데 우리는 그래도 국가 자격 손해평가사 아닙니까? 이십 일은 덧붙여서 하면 좋겠습니다. 백이십 일. 이런 것을 막 이렇게 열심히 달려본다. 진짜 말 그대로 뭐 기울여서 다 한다. 경주한다 그러죠. 자, 백이십 일을 경주 기울여서 부어보십시오. 그러면 손해평가사 자격증이 멀지 않은 곳에서 여러분들을 반겨줄 겁니다. 자, 그래서 보험계약법 얘기해봤습니다. 다음에 여기 공부하시다 보면 농업재해보험 법령에 뭐가 있느냐면 손해평가 요령이 있습니다. 손해평가 요령 정말 열심히 하게 되죠. 왜? 이 과목, 일 과목만 읽으라고 그러는데 이 과목을 살짝 좀 보니까 이 말이 나오는 거예요. 열심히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아, 일 차를 공부하면서도 결국 이 차를 공부하고 있구나 알게 됩니다. 자, 이 차 시험만 공부하시는 분들 업무 방법서 이렇게 하면 또 열심히 안 읽을 수 없죠. 자, 이렇게 해서 일 차와 이 차 공부하시는 분들 이렇게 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저도 이 차 일 과목, 이 과목 업무 방법서를 열심히 읽을 겁니다. 한 달 동안. 그래서 틀린 부분들 이렇게 해서 바뀐 부분들, 예전하고 달라진 부분들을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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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었습니다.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이랬었는데 이 말이 필요 없겠죠. 왜? 지금 바뀐 대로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자, 이것은 이렇게 풉니다. 제가 예전에 잘못 풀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뀌었다고 얘기하지 않고 예전에 제가 잘못 풀었습니다.
작년에는 그 방법이 맞았고 올해는 이 방법이 맞으니까 올해는 이렇게 푸는 게 맞다는 거예요. 그럼 올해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동영상을 제공하고 있는데 제가 잘못 푸는 거죠. 틀린 거죠. 이미 바뀌어 있으니까. 자, 그렇게 해서 공부를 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 이 차 시험 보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쭉 얘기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자, 조건 없이 이렇게 해서 잊고 나시면 시험이 끝날 겁니다. 시험이 끝나고 나면 하루 이틀 쉬십시오. 저도 경우에 따라서는 십팔 일 날 강의를 안 올릴 수도 있습니다. 이 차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이렇게 갑시다. 또 다시 거기에서 얘기할 수 있어요. 십팔 일 날은 그냥 말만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구 일 날은 유월 십구 일 날은 꼭 강의를 올리겠습니다. 십팔 일 날 올릴 수도 있고 십구 일 날 올릴 수도 있어요. 강의를 올려서 어떻게 하느냐면 구월 십오 일 날 시험인데 제 강의는 언제 끝나느냐면 구월 오 일 날 끝납니다. 구월 오 일 날까지 하고 십 일간은 강의를 하지 않을 거예요. 미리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얘기해 드리는 것은 강의 패턴을 아시라는 거예요. 이때 강의를 하지 않는 이유는 이 십 일 동안, 십 일 동안 저도 여러분들이 문제 풀고 있는데 들어가서 밑에다 답 달아주는 데만 할 겁니다. 뭐 토의하고 있으면 그런 정도만 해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혹시나 뭐 그런데 틀린 부분이 있으면 잡아주는 정도만 하지 제가 문제를 적극적으로 풀지도 않습니다. 왜? A라는 분과 B라는 분과 C라는 분과 D라는 분이 있는데 A라는 분이 나는 모른다고 문제를 올려서 풀고 있는데 뭐 문제풀이를 이렇게 문제를 제공을 했어요. B라는 분이 풀었어요. 풀고 C라는 분이 보니까 맞다. D라는 분이 역시 잘한다. 이렇게 되면 문제가 하나도 아니죠. 근데 또 이번에는 B라는 분이 문제를 냈어요. 문제를 내가지고 이거 어떻게 되냐. A라는 분이 풀었어요. C라는 분이 보니까 어떻게 했냐면 이건 이렇지 않느냐? 이렇지 않을까? 이렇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어요. D라는 분은 저렇지 않을까?
이렇게 답이 다 갈라졌었을 때, 이런 경우에만 제가 개입을 합니다. 그것도 제가 여러 분, 여러 손해평가사들 의견을 규합해서, 자, 요런 경우에 합니다. 자, 그래서 문제를 쭉 해서 시험에 출제하는 순서대로, 출제 빈도가 높은 순서대로 해서 해갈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차 이 과목에 대한 강의는 이렇게 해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저희 손준모에서는 저도 물론 그렇고 일 차 시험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일 차 문제를, 저는 일 차 문제를 가능한 한 이렇게 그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씩 어디서 끌어올라고 그럽니다. 매일 하루에 열다섯 문항씩은 풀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일 과목, 이 과목, 삼 과목 이렇게 해서 일 차, 일 과목, 이 과목, 삼 과목 열다섯 개 문제씩은 손준모에다 갖다 자꾸 올리려고 그럽니다. 되도록이면이었어요. 꼭 이렇게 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쉬는 날도 있을 겁니다. 저도. 전 사람이니까. 특히 제가 또 뭐 일 차 이렇게 하지 못하니까. 그래서 손준모 카페에서, 카페에서 일 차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해서 보탬이 되도록 하고자 할 것이고, 되도록 어디에 자료가 있다면 계속해서 퍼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어, 지금까지 동영상 제가 강의를 제공했는데 앞으로 이렇게 강의를 해 가겠다는 것을 공지를 하고, 여러분들과 어, 손준모 카페에서 만나고, 경우에 따라서는 제가 일 차 동영상 강의를 일, 일부 이렇게 후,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한 번씩은 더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차 이 과목 일 차 시험이 끝난 그 시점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이 차 시험만 공부하시는 분들은 십 회독을 향하여, 일 차 시험까지 동시에 동차 패스를 원하시는 꿈을 눈 뜨고 꿈을 꾸시는 분들은 일 과목 일 회독은 정독하시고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